못 가. 희망을 잃지 말아요. 애쉬와 더스트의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네가 아스타로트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게 된 건 사실이야. 그렇다면 놈을 쓰러뜨리는 것도 가능할지 몰라.
솔직히 좀 찝찝하긴 하지만 강남을 지킬 수 있다면 이 힘을 이용하겠어요. 강남을 지킬 거예요. 그래서 보너스도 받고 강남에서 쇼핑도 할 거예요.
그래, 그래 주렴. 우린 너를 믿고 있을게. 내가 데이비드 국장님을 설득해서 위상 반전탄의 발사를 늦추겠어. 너는 그 사이에 아스타로트를 치렴. 이게 진짜 마지막 싸움이 될 거야. 강남의 미래가 네 손에 달려있어. 출동을 명령할게, 서유리 요원. 가서 놈들에게 인간의 의지를 보여주고 오렴.
Yes! 지금 출동할게요. 보너스나 준비하고 계시라고요.
부디 무사히 돌아와요.
일어나.
용의 힘을 보고 이놈, 짐의 충고를 무시한 것이냐? 다시 나를 치러 오다니 말했지 않느냐? 그 힘을 쓰면 짐을 쓰러뜨릴 수 있을지는 몰라도 너 자신도 그 힘에 짓눌려 부서지고 말 거야. 그런데 왜? 그런데 왜? 어째서 그렇게까지 해서 짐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거냐? 네 놈은 목숨이 아깝지도 않은 것이냐?
그야, 나도 죽는 건 싫어. 절대로. 하지만 네가 날 때면 다른 사람들이 죽을 거잖아. 그런 건 더 싫어.
이놈, 기어이 짐을 쓰러뜨리겠다는 것이냐? 그렇다면 어디 한번 해보거라. 이 몸은 용이다. 군단의 정점에 선 존재니라. 그 용의 힘을 네 놈에게, 인간들에게, 그리고 모든 차원에 보여주겠노라.
<laughs> 잘했어, 서유리야. 역시 우리의 눈은 틀리지 않았군.
<laughs> 그러게 말이야. 아무리 우리가 도와줬다고는 해도 진짜로 용을 쓰러뜨리다니.
또 너희들이야? 이번엔 또 왜? 아! 모, 몸이 뜨, 뜨거워! 아, 아, 아!
무리도 아니지. 우리의 강대한 힘을 너 같은 인간이 견딜 수 있을 리 없잖아. 그런데도 너는 그 힘을 이용해서 용을 쓰러뜨렸지. 그리고 그 결과 용의 궁전은 용을 내쫓고 새로운 주인을 섬기기로 했다.
새로운 주인? 그게 누군데?
그야 물론 너지.
용을 쓰러뜨린 자가 새로운 용이 되는 게 여기에 규칙이거든.
자, 이제 선택의 때가 왔어, 서유리야. 이대로 우리의 힘에 짓눌려 무너져버릴지, 아니면...
우리와 계약을 맺고 몸을 차원종으로 바꾼 뒤 새로운 군단장으로 거듭날지 양자택일의 시간이야.
새로운 군단장? 내가 말이야?
그래. 원래 우리의 목적은 배신한 용을 제거하고 그의 군단도 없애버리는 거였지만 계획은 수정됐어. 네가 예상보다 훨씬 잘해준 덕분에 말이야.
우린 새로운 용이자 군단장으로서 널 우리 군단에 편입시키기로 했어. 어때? 기쁘지?
자, 이제 대답해야 할 시간이다, 인간. 어서 우리에게 대답을 들려다오.
우리와 계약을 맺겠다는, 그래서 우리와 함께 군단을 지휘하겠다는 대답을 말이야.
<laughs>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너희들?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내가 되고 싶은 건 차원종이 아니라 공무원이야. 여기서 차원종이 되어버리면 공무원 영영 못하게 된다고.
야, 넌 역시 능력은 뛰어나지만 머리는 나쁘고. 여기서 죽어버리면 공무원은 고사하고 그 무엇도 될 수 없단 말이야.
아무 가치도 없이 살다가 시시하게 죽어버리는 거라고. 정말 그렇게 되길 원하는 거야?
너희야말로 말귀를 못 알아듣고 있어. 나 지금 이미 공무원이 된 기분이야. 내 힘으로 사람들을 구할 수 있게 됐으니까. 사람들을 위해 일하는 게 공무원이잖아? 난 이제야 겨우 그게 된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날 방해하지 마!
바보는 겁이 없다더니 죽음에 대한 공포까지 잊어버린 건가?
눈물을 질질 짜면서 우리한테 목숨을 구걸할 줄 알았는데 말이야. 우리 예상을 뛰어넘는 바보였나 봐.
하지만 역시 나와 니나의 마음을 모두 사로잡은 손재다. 점점 더 흥미로워지는걸?
그러게 말이야. 그러니까 계획을 수정하겠어.
뭐? 무슨 계획을 어떻게 수정하겠다는 거야?
아, 복잡한 이야기를 해봤자 바보인 너는 못 알아들을 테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해주겠어. 널 살려주겠다는 뜻이야, 서유리야.
내게 줬던 힘은 다시 우리가 가져갈게. 덤으로 용의 영지도 우리가 박살내줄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음에 만날 때는 공무원이 아닌 다른 진로도 고려해보라고. 봐주는 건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거 명심하고 말이지.
바이바이, 서유리. 또 같이 놀자.
역시 이 몸이지.
제발.
귀환 보고 드릴게요, 언니. 검은 양팀 이슬비유의 사명. 지금 막 임무를 마치고 무사히 복귀했...
이럴 수가. 최종 보스 직전에 세이브 해놨는데 왜?
에이, 기운내. 우린 강남을 구했잖아. <laughs>
강남은 구했지만 게임 속 세상은 이제 멸망했어.
까짓 거 새로 하나 사면 되잖아. 이제 곧 유니오닉 보너스를 듬뿍 줄 거라고. <laughs>
중요한 건 기계가 아니야. 세이브 데이터라고. 내 오십 시간.
아, 너무 실망하지 말라고 동생. 이렇게 우리 모두 몸성이 돌아올 수 있었잖아. 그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여기자고. 몸보다 더 귀한 건 없으니까. 아, 정말로 다시 클로저가 되어버렸군.
예뻐요. 정말로.
그래, 문이 닫히는 모습은 언제 봐도 멋있지.
또 보고 싶어요. 계속 클로저를 하면서요. 형이랑 누나들이랑 아저씨랑 함께요.
어이, 아저씨는 빼라고 형이라고 했잖아.
아, 미안해요. 앞으로는 형이라고 부를게요. 아저씨.
아이, 저, 저기 말이야.
저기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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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괜찮아요? 아까부터 계속 누워 계시던데.
남자 구실 못하게 된 거면 아, 유감이네요, 아저씨.
이 녀석들이 아저씨 아니라니까. 그리고 누가 남자 구실을 못하게 됐다는 거냐?
우와, 아저씨 화났다. 모두 도망쳐요.
형, 형이라고? 어? 형이란 말 하기 싫어?
아저씨가 형이라고요?
어? 내가 그렇게 보여?
언니, 잠시 뒤에 보고를 드려도 될까요? 다들 수고했으니까 잠시 저대로 있게 해주고 싶네요. 책임은 제가 질 테니까 부디... 어, 언니!
다행이야. 모두 무사히 돌아와서. 정말.
네, 다녀왔어요, 언니.
강남을 지 우리의 승리야. 네가 결국 해냈구나. 아스타로트는 쓰러졌고 데미플레인은 완전히 소멸됐어. 이제 강남은 안전해진 거야. 정말, 정말로 네 관리요원을 맡게 돼서 영광이야.
어? 언니, 지금 우는 거예요? 에이, 그만 울어요. 예쁜 얼굴 다 망가지겠다.
아, 괜찮아. 오늘은 좀 망가져도 돼. 근데 넌 의외로 침착하네. 강남을 지킨 게 기쁘지 않아?
<laughs> 그게요, 내 힘만으로 나쁜 놈들을 쓰러뜨린 게 아니잖아요. 애쉬니 더스티니 하는 놈들이 없었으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래서 좀, 아니, 좀이 아니라 완전 열받아요. 좀 더 강해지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말인데요. 목표가 좀 바뀌었어요. 그냥 공무원이 아니라 최강의 공무원이 되는 걸로요.
그래. 너는 틀림없이 더 강해질 거야. 널 지금까지 지켜본 내가 하는 말이니 믿어도 돼.
<laughs> 그런 의미에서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주시는 거죠?
어, 상부에 건의는 해볼게. 하지만 너무 기대는 말려. 강남 복구 때문에 안 그래도 예산이 빠듯한 상황이니까. 자, 곧 강남과 신서울 각지를 복구하는 작전이 시작될 거야. 그 전에 좀 쉬어두고 있어. 하지만 너무 방심하지는 마. 언제 또다시 내게 임무가 하달될지 모르니까.
네, 임무라면 언제든 환영이에요. 나는 최강의 공무원이 될 클로저 서유리님이니까요.